안녕하세요. 꽃이좋아 story입니다. 빗소리가 들리시나요? 옥상 정원에는 비가 어제부터 하루 종일 내리고 있습니다. 이제 피어난 작약꽃이 피고 있는데 비가 내리고 있네요. 비가 오면 오는 대로 옥상의 식물들은 비를 다 맞습니다. 꽃들이 비를 맞고 미어지진 않을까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새로운 꽃들이 다시 피어나겠지요. 이렇게 많은 리갈꽃들이 피어났는데 비를 맞고 금방 물러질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어제는 비 오기 전에 시든 꽃들과 활짝 피어난 꽃들을 잘라주었습니다. 많이 잘랐는데도 꽃이 여전히 많아요. 비를 맞으면 새로 피어난 꽃은 괜찮지만 피어난 지 오래된 꽃은 무르고 꽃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시든 꽃과 오래된 꽃은 미리 정리를 해준 거예요. 비 오기 전 옥상 식물들에게 마지막으로 우분을 넣어주었어요. 5월 중순이 지나면 더워질 테니까 성장이 느려지긴 하겠지만 지금은 꽃을 열심히 피우고 있어서 우분을 조금씩 넣어주었습니다. 마침 비도 오니까 잘 녹아서 거름이 되고 있겠지요. 장미들이 피어나고 있어요. 작년에 화원에서 데리고 왔는데 올해는 꽃이 더 많이 필 것 같지요. 장미를 키워보니까 물을 많이 좋아해서 물을 자주 줘야 하더라고요. 물이 마르면 진딧물이 잘 껴서 가끔 약도 주고 있습니다. 대부분의 식물들은 물 마름에는 약하고 병충해가 잘 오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제라늄은 물마름에 강하고 과습에 더 약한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병충해는 없으니 키우기가 쉽지요. 이렇게 비를 맞아도 옥상에서는 괜찮더라고요. 비를 맞아서 송화가루와 먼지들이 모두 사라졌어요. 비를 맞을 때는 괜찮지만 많은 양의 비가 오거나 한여름 비 맞고 햇살이 뜨거울 때 위험합니다. 그때는 백화 현상도 나타나겠지요. 그래도 옥상에서는 바람이 불어 통풍이 잘 되니까 화분이 금세 마를 거예요.
올해는 이 많은 제라늄들이 옥상에서 잘 지낼 수 있는지 실험을 해봐야겠어요. 구독자님들도 많이 궁금하시죠? 항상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